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천군민 여러분께서 많이 불안해하시고 걱정스러워하셨던 코로나19에 대해 연천군청 부군수님과 현장에서 자가격리자를 직접 관리하고 계시는 팀장님을 모시고 여러분의 궁금증을 싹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은 연천군 확진자 이동 동선 공개 시간이 늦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선은 그 확진자에 대한 그 동선을 파악하려면 역학조사관이 나와서 그 동선에 대한 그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때 뭐 CCTV라든가 그럼 카드 뭐 사용 뭐 조회 내역, 그 위치 추적이라든가 아니면 카드 사용 내역들이 필요한데 그런 게 좀 시일이 좀 소요되고요. 특히 이제 확진자가 그 성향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걸 동선이라든가 기억력들이 좀 좋아가지고 그런 것들을 빨리빨리 얘기를 해주면 저희 동선을 확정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 편차들이 상당히 어려워서 또 그런 것들을 또 검증하는 단계들이 필요해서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천군 확진자 이동 동선 공개 시에 구체적으로 공개하지 않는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성별, 나이, 거주지 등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그 확진자의 그 인권 침해 우려가 있기 때문에 공개를 하지 않을 것을 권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개인의 정보를 공개하지 않는 상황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또 상호명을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그 상호명 같은 경우는 역학조사관이 이제 그 해당 그 상호 그 상점에 이제 그 조사를 나가서 접촉자들을 전부 다 구별해서 확인할 수 있을 경우에는 정보 공개, 그러니까 동선을 공개하는 것을 안 하도록 그 이제 그 정부의 지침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확진자가 모두 확인된 경우에는 정보를 공개 안 하고요. 근데 혹시 거기에 있던 사람들을 뭐 CCTV라든가 뭐 카드 위치, 카드 사용 내역 조역, 뭐 그 GPS 위치 추적 같은 것이 불가능해서 그 다수가 접촉자인 경우로 이렇게 그 판명이 돼서 확실하지 않을 경우에는 상호를 공개해서 그때 해당 접촉 가능성 있는 사람들이 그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공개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반적인 그 상호의 공개 여부는 역학조사관의 판단에 의해서 공개 여부를 결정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연천군 개인 마스크 행정명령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무엇인지 저도 되게 많이 궁금한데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수도권을 중심으로 지역 확산이 되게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대중교통이라든가 다중이용시설에 한해서만 그 마스크를 착용하게 했는데 지금은 그 모든 장소로 개인 마스크를 착용하고 그다음에 확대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천군민 여러분께서는 지금 그 도지사가 발한 그 행정명령에 따라서 그 마스크를 착용해서 그 어려운 위기를 극복했으면 하는 게 그 협조 당부 부탁드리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장에서 자가격리자를 관리하고 계시는 팀장님을 모시고 어떻게 관리가 되고 있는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천군에는 지금 자가격리자가 50명 있으며 연천군 직원이 자가격리자를 14일간 1대1로 모니터링하며 발열 체크, 이동동선 확인을 통한 무단 이탈을 감시하고 생필품 등을 보급하고 있습니다. 자가격리 기간 중 발열 등 특이사항이 발생하면 코로나19 검사를 실시하고 14일이 경과되면 격리를 자동 해제합니다.
지금까지 두 분의 말씀 잘 들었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코로나19에 대한 궁금증은 조금 풀리셨을까요? 저희 연천군에서도 지역 전파 차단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연천군민들께서도 조금 힘드시고 지치시겠지만 힘내시고 건강하세요.